민주주의와 가치 외교를 외치던 윤석열의 계엄 선포. 한국만 놀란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도 충격에 빠졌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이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계엄이 선포되던 밤 주한 미국 대사관은 즉각 비상 대응에 들어갔고 필립 골드버그 대사를 급히 깨웠습니다. 그는 처음엔 사칭 전화인 줄 알았다고 말합니다. 곧바로 연락이 닿은 강인선 당시 외교부 2차관은 계엄의 이유를 설명하며 야당의 국정 방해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미국에까지 계엄을 정당화하려 했다는 겁니다. 골드버그 대사의 반응은 단호했습니다. 전혀 용납할 수 없다. 민주주의를 내세우던 대통령이 국회에 군대를 보낸 행동에 미국은 깊은 실망과 배신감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계엄 다음 날 대통령실이 아니라 국회의장에게 먼저 연락했습니다. 계엄을 막아낸 민주 세력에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까지 공개 비판한 계엄. 윤석열의 선택은 민주주의와 한미동맹을 동시에 훼손했습니다. 이게 과연 가치가 있는 외교였을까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